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난아직모르잖아요. 전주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전체 연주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 자, 브라스 섹션하고 그런 것들 바꾼 거라 조금 이게 아무래도 그 원곡보다는 조금 맛이 좀 덜하긴 하겠지만, 자, 첫 부분에 오 번 줄 개방현, 세 단음표로 오 번 줄 개방현, 그 다음에 사 번 줄 이 플랫, 그리고 사 번 줄 개방현, 여기까지 하면 돼. 목같은 마디죠. 하나, 둘, 셋 하고 이 세븐을 누르시고 사 번 줄을 루트로 해서 그냥 이를 누르시면 돼요. 사, 삼, 이, 일, 이, 삼. 그 다음 육 번 줄 이번엔 육, 삼, 이, 일 한 다음에 사 번 줄 개방현, 그 다음에 오 번 줄 삼 플랫 하고 나서 오 번 줄 A만에 누르시고 사 번 줄을 루트로 치세요. 사, 삼, 이, 일, 이, 삼. 그 다음에 원래 정상적인 오 번 줄을 오, 삼, 이 한 다음에 여기서 멜로디예요. 삼 번 줄 치시고 이 번 줄 개방현, 이 번 줄 일 플랫. 그 다음에 이때는 코드를 생각하지 마시고 D 마이너니까 사 번 줄 개방현하고 일 번 줄 개방현 치시고, 그 다음에 삼 번 손으로 이 번 줄 삼 플랫 두 번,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치시고 이 번 줄 개방현, 일 번 줄 개방현, 일 번 줄 일 플랫 다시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사 번 줄 삼 플랫만 하나 추가시켜 주시는 거야. 치시고 나서 이 번, 이, 사 번과 일 번 동시에 일 번 줄 개방현 두 번. 그 다음에 C를 잡으시고 역시 이 루트 사, 사 번 줄 삼 플랫 눌러주고 오 번 줄 삼 플랫 C로 눌러주고 이, 일 번 개방현 동시에 그 다음에 일 플랫 삼 플랫. 여기서는 코드는 C라고 코드 잡을 필요 없이 그냥 오 번 줄 삼 플랫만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이 번, 일 번 줄 개방현 일 플랫 삼 플랫. 자, 처음부터 그 다음에 연결해 볼게요. 자, 그 다음에 하이 포지션으로 G를 잡으시고 G하고 F하고 G 한 번, 그 다음에 F 두 번, 다시 또 G 한 번, F 두 번, G, 그 다음에 F, G, F, F, 그 다음에 E 세븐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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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한번 쉼표가 있죠. 빠, 짠, 짠, 짠 해줘야 돼요. 자, 연결 한번 해볼게요.
자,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자, 이 정도 하시면은 뭐 전주 어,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다시 한번 천천히 띄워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세월이 하면서 노래가 나오겠죠. 자, 이상으로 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나, 이번엔 난아직모르잖아요 연주법. 예, 설명게 사실 많지는 않아요. 쭉 보신 분들은 슬로우 락이기 때문에 뭐 루트만 바꿔주시죠. 오, 삼, 이, 일, 이, 삼, 오, 삼, 이, 일, 이, 삼. 네, D 마이너는 사, 삼, 이. 루트가 사 번 줄이죠. G, 나는 아직 모르잖아. 육, 삼, 일, 이, 삼. 자, 여기서 이제 십일 마디에 C 한, 한 박자씩 C, G 마이너 on B 플랫, A 세븐 두, 두 박자 이렇게 되죠. 그러면 C를 잡고 오, 삼, 이, 그 다음에 G 마이너 on B 플랫, 오 번 줄 일 플랫하고 이 번 줄, 삼 번 줄 삼 플랫 누르시고 그 다음에 A 세븐 오, 삼, 이, 일, 이, 삼 되겠죠. 다시 한번 C. 그대네 D 마이너 사, 삼, 이, 일, 이, 삼, 사, 사. A 마이너 역시 오, 삼, 일, 이, 삼, 이 세븐 육, 삼, 일, 이, 삼. 그대 자 A 마이너 오, 삼, 이, 일, 이, 삼 하고 딱 끊어줘야죠. 그 다음에 치고 육 번, 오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 치고 바로 끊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자, 그 다음에 십육 마디부터는 루트가 일단 약간 리듬을 슬로우 락 기본 리듬을 맞춰줘요. 어떻게 하냐면 자, 오, 삼, 이, 일, 이, 삼일 때 마지막 박자 삼을 삼 번을 안 치고 오 번 줄 한 번 더 치는 거예요. 오, 삼, 이, 일, 이, 오 하고 다시 오 번을 한 번 더. 다시 이제 한 번 친 거예요. 오, 삼, 이, 일, 이, 오, 오, 삼, 이, 일, 이, 오. 마지막 박을 루트를 또 쳐주는 거예요. 오, 삼, 이, 일, 이, 오, 오, 삼, 이, 일, 이, 오. D 마이너 사, 삼, 이, 일, 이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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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이, 사 이런 식으로. G도 육, 삼, 이, 일, 이, 육, 육, 삼, 이, 일, 이, 육 이렇게 되겠죠. 자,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그냥 어려우시다면 이렇게 치셔 익숙해질 때까지 치시더라도 그 다음번에 좀 익숙해지시면 뮤트를 시키시면 훨씬 리듬이 튀겨지겠죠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, 삼, 이, 일, 이, 오 하고 딱 끊어주세요. 바로 리듬을 따따 끊어주면 하고 두 번째 칠 때는 또 끊어주고 바로 또 끊어주면 안 돼요. 이런 분도 있어요. 그렇게 하면 되고 오, 삼, 이, 일, 이 새끼로 끊어주고 다시 또 이번에 풀어주고, 그러니까 두 번째 들어간 것만 끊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되면 되겠죠. 십구 마디 한번 섹션 볼까요? 십구 마디 보시면은 C, G minor on B flat, A seven 여기서 섹션이 있어요. 이제 처음 앞에는 그냥 코드대로만, 여기서는 어떻게 멜로디가 있어요. 자, 일 번 손을 가지고 오 번 삼 플랫 눌러주시고 일 번 줄 개방현과 동시에 오 번 줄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육 플랫, 오 플랫. 그러나서 이제 이번엔 루트가 B 플랫으로 바뀌니까 오 번 줄 일 플랫 눌러주시고 이 상태 그대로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삼 플랫, 그 다음에 개방현 일 번 줄, 그 다음에 이 번 줄 삼 플랫, 그 다음에 에이 세븐 누르시고 오 번과 이 번 동시에, 그 다음에 삼, 이, 일, 이, 삼. 자, 연결해 볼게요. 그대네. 자, 원래 이렇게 섹, 앞부분도 원래 섹션이 있는데 그걸 노래하면서 하나만 넣으려니까 좀 썰렁해서 다 뺐어요. 처음에 세월이 흘러 흘러 가면 어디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것도 뺐는데 여기는 풀 섹션 재밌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나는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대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에 이제 내 곁에 D 마이너도 사, 삼, 이, 일, 이, 사, 사, 삼, 이, 사, A 마이너 오, 삼, 이, 일, 이, 오, 오, 삼, 이, 일, 이, 오, 육, 삼, 이, 일, 이, 육, 이, 칠, 일, 이, 육, A 마이너 오, 삼, 이, 일, 이, 삼 하고 이제 섹션 에이 세븐 하면서 strum이 들어가죠. 우선 단단 up 단 단 up 단. 굳이 이걸 안 넣으셔도 돼요. 그냥 단 up 단 하셔도 되는데 앞부분에 약간 리듬이 바뀌면서 드럼에 마치 그 두두두둥 하게 굴려주는 뒷깎이라고 하나요? 뒷깎이 같은 식으로 혼자 것 하면서 이렇게 나가겠죠. 자, strum 부분은 뭐 아주 간단한 기본 형태로 잡았어요. 단 up 단, 단 up 단, 단 up 단, 단 up 단. 악센트가 양양약, 강양약, 양양약 각 세 박에 두 번째, 네 번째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둘, 둘, 셋, 넷, 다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 다운으로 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. 양양약, 강양약, 양양약 뭐 어느 거나 뭐 상관없어요. 근데 저는 단 up 단, 단 up 단 하는 게 확실히 리듬 익히기도 좋으시고 하니까. 그러면 사랑해요 하고 혼자 걷다가 어두운 밤이 되고 에이 세븐 내 생각나 쭉 나가시면 돼요. 여기서는 뭐 더 해드릴 게 없으니까. 자, 마지막 삼십일 마디에 그 이어지는 부분, 아르페지하고 스트로크 이어진 부분에서 나의 눈물에 시들어버려 자, 여기서는 이 세븐을 잡고 다 스타카토 하고 마지막에 이 세븐 그 augment 이 번 줄 일 플랫을 반드시 추가시켜 주셔야 돼요. 그대가 떠나가면 어디로 갔는지 이렇게 되겠죠. 그대 내 곁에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겠죠. 자, 한 김에 마지막에 나는 아직 나는 아직 그대 마지막 엔딩 부분이에요. 사랑해 하면서 여기가 이제 저 이렇게 포지션을 바꾸셔야 되는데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팔 플랫 누르시고 일 번, 이 번, 일 번 손가락으로 이 번 줄 오 플랫, 그 다음에 삼 번 손가락으로 삼 번 줄 팔 플랫 누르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되죠. 오 번과 일 번 동시에. 그리고 나서 한 박을 쉬죠. 한 박 치고 그 다음에 이 번, 삼 번, 이 번. 그리고 다시 또 일 번 한 박씩 치고 이 번, 삼 번, 이 번. 자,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 패턴으로 치는데 여기서는 제가 하나만 그렸어요. 자, 여기서는 다시 오 번 줄과 일 번 줄 동시에 치면서 손을, 손을 더 뻗어서 사 플랫, 이 번 줄 사 플랫 치고 나서 일 번 줄 개방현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칠 플랫, 다시 사 플랫, 이 번 줄 사 플랫, 다시 일 번 줄 또 개방현 하고 A 마이너 모양 일, 이, 삼 번 줄 오 플랫, 오 플랫, 그 다음에 삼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줄 칠 플랫만 누르고. 자, 여기 연결해 볼게요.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렇게 안 하시고 와이드 스티칭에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여기서 어, 일 번 줄 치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 이 번 줄 사 플랫 누르는 대신 삼 번 줄 치시면 돼요. 그러고 나서 이 번 줄, 그러고 나서 삼 번 손, 이 번 손으로 일 번 줄 칠 플랫을 눌러주시고 다시 또 삼 번 줄, 이 번 줄 하고 하면 돼요. 아, 이게 오히려 더 간단하겠네요. 저는 오히려 이게 좀 더 어려울 것 같은데. 자, 다시 한번요. 처음에 첫 마디는 똑같아요. 그 다음에 다시 또 오 번과 일 번 동시에 치시고 삼 번 줄, 이 번 줄, 그 다음에 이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 칠 플랫, 그 다음에 삼 번 줄, 이 번 줄, 그리고 A 마이너하고 이렇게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나는 아직 그댈 사랑해요. 이게 훨씬 편하네요. 아무튼 자, 이런 방식으로 치셔도 될 것 같네요. 자, 이상으로 연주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 난아직모르잖아요 간주 부분을 다뤄보겠습니다. 먼저 전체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 사랑해요. 혼자. 자, 이렇게 노래가 나오겠죠. 자, 첫 부분에는 어, 삼십구 마디에 보시면 연결되는 부분이 사랑해요 하고 오, 삼, 이, 일, 이, 삼 하고 오, 삼, 이, 일 번 동시에 한번 끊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일 번 줄 개방해 치시고 중심 이동해줘서 오 플랫, 칠 플랫 하시고, 자, 일, 이, 삼 번 오 플랫, 오 플랫 누르는 A 마이너 패턴, 코드 패턴 요거하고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팔 플랫 눌러주시고 오 번과 일 번 동시에, 그 다음에 삼 번 다시 또 일 번, 다시 또 삼 번, 이 번 하고 이제 치면서 이번엔 삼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 칠 플랫에서 오 플랫까지 풀링. 다시 연결해 볼게요. 다시. 자, 다시 한번 일 번 줄하고 오 번 줄 동시에 일 번 줄 팔 플랫 누르시고 삼 번 줄 치시고 다시 또 일 번 줄, 삼 번 줄, 이 번 줄 하고 이제 십육 분음표로 일 번 줄 칠 플랫에서 오 플랫까지 풀링. 이게 두 번이에요. 하고 자, D 마이너 모양 삼 번 줄 칠 플랫, 이 번 줄 육 플랫, 일 번 줄 오 플랫 하고 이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팔 플랫 눌러주시고 사 번과 일 번 동시에, 그 다음에 삼 번, 이 번 다시 또 A D 마이너 돌아와서 일 번 줄 오 플랫, 그 다음 다시 또 이 번, 삼 번 한 번 더, 그리고 D 마이너 사 번, 사, 삼 번, 이 번, 일 번 한 다음에 일 번 줄 십 플랫, 팔 플랫 눌러주신 다음에, 자, 이때는 wide stretching G 육 번 줄 삼 플랫하고 일 번 줄 칠 플랫만 눌러주시고 일 번과 육 번 동시에, 그 다음에 엄지로 사 번 줄 삼 번, 이 번, 일 번, 아, 사, 사 번, 삼 번, 이 번, 다시 삼 번, 그 다음에 다시 또 일 번 줄 칠 플랫 연결해 볼게요. 이렇게 되겠죠. 다시 또 일 번, 삼 번 동시에, 그 다음에 삼 번 줄, 다시 또 일 번 줄. 자, 이때는 그리고 새끼손가락 눌러서 일 번 줄 오 플랫, 이때 육 번 줄은 뛰면 안 돼요, 음을. 하고 삼 번 줄 개방형 하면서 또 다시 일 번 줄 삼 플랫. 여기만 한번 해볼게요. 자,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제 G 그렇죠. 다시 한번 G 부분만. 자, 그 다음에 B 플랫 on인데 오 번 줄 일 플랫 누르시고요. 그 다음에 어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삼 플랫, 삼 플랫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삼 플랫, 삼 플랫. 그 다음에 오 번과 일 번 동시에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삼 번. 아르페지오 기본 형태. 에이 세븐 오, 삼, 이, 일 한 다음에 일 번 줄 일 플랫, 삼 플랫. 이렇게 됐죠. 자연스럽게 멜로디가 되죠. 자, D 마이너 원래 뭐 다시 일 번, 육, 삼 번 줄 칠 플랫, 사 번 줄, 아니, 삼, 이 번 줄 육 플랫, 일 번 줄 오 플랫, D 마이너 코드 누르시고 일 번과 사 번 동시에. 그 다음에 삼, 삼 번, 이 번 줄 두 번, 두, 멜로디가 형성되죠. 다시 또 삼 번 줄, 그 다음에 이 번 줄 오 플랫을 누르시고 다시 이렇게 하고 다시 D 마이너 돌아오고 다시 오 번, 사 번과 삼 번 동시에 이 번, 삼 번, 다시 이 번, 일 번, 그 다음에 일 번 줄 칠 플랫으로 멜로디가 진행되죠. 그 다음에 다시 A 마이너 요 모양 잡고 오 번과 일 번 동시에, 그 다음에 삼 번, 일 번 줄 칠 플랫, 다시 또 그러면서 팔 플랫 하고 십 플랫까지 가고 다시 또 돌아와서 오 번과 일 번 동시에, 그 다음에 삼 번 오 플랫, 이 번 오 플랫, 다시 일 번 오 플랫까지 한 다음에 십이 플랫까지 쭉 가세요. 새끼손가락. 그 다음에 팔 플랫. 자, 그 다음에 이 세븐의 코드 톤 여기 사 번 줄 칠 플랫, 이 번 줄 오 플랫, 일 번 줄 칠 플랫 이렇게 누른 다음에 육 번과 일 번 동시에, 그 다음에 삼 번 줄 이 번, 다시 또 일 번, 다시 또 삼 번, 아, 이 번, 그 다음에 여기서 일 번 치면서 슬라이딩 한 칸 칠에서 팔까지. 예. 자, 여기서는 해머링으로 되어 있네. 그러면 이렇게 치실 수도 있겠네요. 일, 운지를 이렇게 이렇게 hammering 이렇게 하면 슬라이딩도 가능하죠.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운지를 일, 이, 삼으로 한 다음에 일, 삼, 사로 할 때는 이렇게 슬라이딩 됐지만 일, 이, 삼으로 할 때는 hammering으로 갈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다시 또 풀고 육 번과 일 번 동시에 삼 번, 이 번, 삼 번, 다시 또 팔 플랫 이렇게 되죠. 팔 플랫 떴다 띄고 이걸로 하면 되겠네요. 악보상에는. 예. 하지만 hammering도 된다는 얘기지. 그 된다는 얘기죠.
그렇죠? 자, 그 다음 A 마이너 요명 잡고 일 번과 오 번 동시에 삼 번, 다시 일 번 줄 풀고 오 플랫, 그 다음에 에이 세븐. 자, 다시 한번 쭉 전체 한번 연결해 볼게요. 사랑해요. 아, 죄송합니다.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자, 천천히 한번 더 띄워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상으로 연주를 마치도록, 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